안녕하세요. 1일1영상 독자 여러분. 오늘은 저는 지금 경기도 남양주시의 물의 정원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10월인데 코스모스가 굉장히 만발해 있고요. 이곳이 이 셀피 드론을 가지고서 사진을 찍기가 굉장히 좋고 영상을 찍기가 굉장히 좋은 곳이라 나와 봤고요. 오늘 호버와 네오를 가지고서 서클 6m 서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오는 지금 호버는 6m 밖에 되지가 않아서 이건 6m로 하게 되겠고요. 네오는 지금 6m까지는 제가 봤을 때 괜찮은데, 이제 네오 같은 경우는 10m, 20m가 있기 때문에 이게 업데이트가 된 후에 10m, 20m짜리가 과연 얼마큼 안정적으로 돌아갈 수 있을지 오늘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호버를 먼저 해볼게요. 호버 6m 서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버 서클. 호버에서는 이제 orbit이라고 되어 있는데 6m까지 밖에 되어 있지 않아서 6m로 돌아 나가고, 높이는 플랫 모드가 아니라 플랫 모드보다 1m 위에 놓고 지금 세팅을 했거든요. 자, 6m. 자, orbit 서클이 어떤지 호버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6 meters. Orbit.
아까는 4m였고 지금 6m입니다. 조금 더 뒤에까지 가고 플랫에서 1m 높이. 그래서 상당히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있죠. 우선은 볼 때 안정감이 있습니다. 너무 빠르지가 않죠. 네오는 너무나 빨라서 이게 도는 모습을 보면 너무나 불안불안한 느낌이 저절로 드는데, 얘는 적당한 속도로 정확하게 돌고 있습니다. 6m 궤적을 정확하게 맞추고 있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가 촬영할 때 좀 빨간불이 돌아서 촬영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으로 편안한 마음으로 촬영할 수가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촬영이 끝나고 처음 궤도로 다시 지금 돌아오고 있죠. 자, 호버 6m 상당히 안정적으로 촬영이 됐다. 셀피로서의 서클은 호버는 상당히 안정적이다. 이걸 봤고요. 잠시 뒤에는 네오 6m 한번 해보고 4m, 6m, 그 다음에 10m, 20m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m는 지금 너무 불안한데 그래도 지금 밑에 이제 뭐 강이나 아니면 절벽이 아니기 때문에 뭐 꼬라 박아도 꽂히니까 가서 찾을 수가 있겠죠. 자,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6m 서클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6m는 어떻게 돌아나가는지 보겠습니다. 호버는 왼쪽으로 돌아간 반면에 서클은 여기 네오는 오른쪽으로 돌아간다. 호버는 아래 플랫 1m 위에 이렇게 조정이 되는 반면에 네오는 서클 모드가 딱 하나로 고정되어 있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돌아가죠. 자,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6 meters. Circle. 3, 2, 1.
6m.
호버는 불이 들어오는데 네오는 불이 들어오진 않죠. 6m로 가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돌아가죠. 업데이트 전보다는 조금 천천히 돌아간다는 느낌이고요. 근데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얘가 6m가 아니라 조금 안쪽으로 들어온다는 느낌이 항상 강합니다. 속도는 호버보다 조금 더 빠르고, 그 다음에 위, 아래, 플랫, 이게 조정이 안 되고 플랫으로만 된다라는 거에서만 차이가 있습니다. 6m도 상당히 안정적으로 지금 촬영이 됐습니다. 네, 6m 지금 돌아 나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10m를 호버하고 네오를 같이 좀 비교해 주면 좋겠는데, 지금 호버는 6m까지 밖에 서클이 되지 않고요. 네오만 이제 10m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네오의 10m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데, 가급적이면 요거 네오를 구입하신 분들이 서클을 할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4m에서 맥시멈 6m까지, 가급적이면 4m 이내로 하셔서 서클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6m부터는 약간 좀 데미지가 있을 수 있고, 특히 10m, 20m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으니까 주변이 안전할 때만 서클 10m, 20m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이따 제가 서클을 굳이 이걸 서클 가지고 찍고 싶다 그러면 제가 서클을 안정적으로 찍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때는 이제 셀피 모드가 아니라 조정기를 이용해서 이걸 안정적으로, 이미 제가 동영상을 올려드리긴 했는데 못 보신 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드론이하고 서클을 어떻게 하면 그럼 얘가 불안전할 때 안정적으로 돌아갈 수 있겠는가, 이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까 계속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